대한항공은 굉장히 재밌는 상황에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 있냐? 백신이 개발이 돼서 요즘 대한항공 주가가 이렇게 갔다가 점프했죠. 드디어 여행이 시작될 수 있다. 백신이 구십 퍼센트라면 효과가, 만약에 정말 저렇게 통과가 돼서 코로나가 이젠 어느 정도 가라앉으면은 정말로 대한항공으로 여행을 갈 수 있지 않을까 주가가 점프했는데, 점프하자마자 대한항공이 아시아나 인수를 타진했습니다. 저 소리를 듣자마자 갑자기 점프 어 하더니 다시 아래로 방향을 틀고 물음표를 띄우고 있죠. 위냐 아래냐, 코로나 해결이 강하냐 아시아나 인수가 강하냐, 이 사이에서 많은 이들이 지금 물음표를 띄고 있거든요. 이게 방향이 위요 아래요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아니 뜬금없이 왜 아시아나 인수를 타진했을까? 게다가 이게 산업은행과, 산업은행이 지금 사실상 최대주주죠. 산은과 협의를 해서 무려 산은이 대한항공에 제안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게 원래 에이치티씨 현대산업개발이 아시아나 인수를 한다 그랬는데 무산이 되니까 산은이 들고 가기 뭐하니까 대한항공에다가 먼저 제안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처음에는 그냥 썰인 줄 알았는데 진짜 며칠 안 있어서 이제 월요일입니다. 십육 일 장관회의 때 뭐 결정을 할 기세야. 야, 이게 나오더니 이, 삼 일 만에 확정되는 분위기로 가고 있어요. 갑자기 뜬금없이. 이게 썰로 뭐 한두 달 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장관회의 때 뭔가 진짜 결정이 되는 건가? 갑자기? 만약에 이게 정말로 인수를 하면은 초대형 항공사죠. 세계 십 대 항공사가 되는 겁니다. 비행기 보유 대수도 이백육십 대고요. 매출이 대한항공 십이 조, 아시아나 육 조, 칠 조니까 합치면은 거의 이십 조에 가까운, 매출 이십 조에 가까운 초대형 항공사가 되는 건데, 일단 우리가 얘기를 하기 전에 얼핏 생각하기에, 아니 우리나라 대형 항공사가 종합항공사가 사실상 두 개인데 이게 하나로 합병하면은 이거 독점 아니요? 이런 생각이 일단 들고, 아무리 엘씨씨들이 있긴 하겠지만 이게 대형 항공사가 두 개인데 두 개 중에 한 개가 돼버리면 이거 당연히 오십 퍼센트를 넘어갈 테니까 일단 독점 아니요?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정부가 또 산은이 정부잖아요. 사실상 정부가 추진한다니까 되는 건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게 만약에 정부가 추진한다 그러면 이건 그러면 국유화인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왜냐면은 조금 이따 나오겠지만은 대한항공이 돈이 없어요. 돈이 없기 때문에 산은이 대한항공에 투자를 해서 대한항공이 그 돈으로 아시아나항공을 인수를 하겠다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맨 뒤에 있는 쩐주는 산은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야 이러면은 또 국유화 아닌가 이런 내용을 얘기를 합니다. 자, 뒤에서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참 재밌는 상황인 게, 이게 얼마 전까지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대한항공이 한진과 기억나시죠? 슈카월드의 여름을 빛냈던 바로 그 뉴스, 남매의 난으로 누나와 동생이 서로 싸우고 있고, 반도건설 기억나시죠? 갑자기 뜬금없이 반도건설이 들어오면서 대한항공이 니 거냐 내 거냐 갖고 싸우고, 여기 나오죠 강성부 펀드라고 사업펀드가 또 뭐 대한항공을 바꾸겠다 해서 서로 지분 싸움을 하던 게 작년에서부터 올 여름 뭐 이때까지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어떻게 됐냐 봤더니, 그때만 해도 그냥 조원태 회장님이 지분을 이겨서 이사회에서 이기고 주총에서 이겨서 끝난 줄 알았더니, 보시면 삼자 연합이 지분을 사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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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더니 사십이 점 칠오 퍼센트, 지금은 더 올라갔어요. 거의 사십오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 가면서 회장님보다 지분이 높이고 있어. 아직 안 끝났다는 거죠. 우리는 슈카월드에서 안 나왔기 때문에 끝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사부작 사부작 뭘 하더니 지금 지분을 역전을 했다. 우리 현아누님과 케이씨지아이 강성부 펀드와 반도건설 삼자 연합이 조원태 회장님의 우호 지분을 넘겼다.
<laughs> 이게 넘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요즘 표현으로 정말 팝콘각인데 이게 넘기면 어떻게 넘겼나 봤더니 삼자연합은 한진칼 주식을 그동안 수시로 샀다. 쬐끔쬐끔 매번 사면서 드디어 지분을 역전을 했다. 계속해서 주식을 사들이고 있었다. 그럼 뭐를 바라고? 한마디로 내년에 다시 한번 주주총회 같은 거에서 경영권을 가져오겠다. 이제 이런 원대한 계획을 품고 드디어 역전을 했는데, 제가 역전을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장님 입장에선 저걸 지켜야 되는데 저쪽에 돈이 더 많아. 지금 보시면은 이 삼자연합이 만만치 않아요. 지금 돈을 계속 쓰겠다라는 사모펀드, 강성부 펀드와 이제 반도건설도 와 십육 점 구 퍼센트 진짜 많이 갖고 있죠. 대주주이기 때문에 돈이라면 밀리지 않겠다. 약간 이런 분위기예요. 이거 지키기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천재적인 아이디어가 나옵니다. 무슨 아이디어가 있냐? 대한항공이 아시아나를 인수를 해요. 돈이 없어요. 그러면 이게 칼이죠, 칼. 그러면은 산업은행이 여기다 돈을 넣어요. 그 돈으로 인수를 해요. 그럼 산업은행한테 뭐 좀 어려운 표현이지만 여기다가 삼자 배정, 여기다가 주식을 파는 거죠. 산업은행도 주주가 되는 겁니다. 들어와서 유상증자를 산업은행한테 할 테니까 산업은행이 유상증자로 들어온 돈으로 아시아나를 사요. 그럼 산업은행의 지분이 상당히 높겠죠. 이거 일, 이천억 주지 않을 거 아니야. 이거 살려면 몇 조 줄 거 아니에요. 지금 이 조에서 삼 조 얘기가 나오죠. 그럼 이 조에서 삼 조가 주주로 들어와요. 그러면 이거 대주주가 돼요. 그럼 산업은행을 내 편으로 끌어들이면 필승이죠. <laughs> 산업은행을 내 편, 필승이거든. 야, 잠깐만, 이런 아이디어가 실제인가 봤더니 이거 실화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진칼이 대한항공 측이 삼자 배정 유상증자, 한마디로 주식을 더 발행해서 파는데 삼자 배정, 산업은행한테 배정을 하겠다는 거죠. 그만큼을 산업은행이 그거를 한진칼에다가 돈을 넣고 그 돈으로 아시아나를 인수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한진칼이 돈이 어딨어? 아시아나 살 돈이 어딨어요? <laughs> 이게 몇 조가 들어갈 텐데. 아시아나 살 돈이 수천억이 될지 조단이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돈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산업은행의 지분이 되니까 이걸 아군으로 만들면 된다. 자, 삼자 배정 유상증자라는 거는 뭐 조금 어려운 표현이긴 하지만 한 명을 콕 집어서 그 사람한테 유상증자를 하는 건데 이거 보통 산은한테 하겠다는 거죠. 산은한테 한다 그러면 누가 봐도 뭐 뭐라 그럴 건 아니니까. 그러면은 만약에 산은을 우리 회장님 입장에서 우호지분으로 갖고 온다면 산은이 내 편이 되면 압도적인 자본력이잖아요. 정말 야, 이거는 거의 무한맵이잖아. 혼자 빨무하는 분이잖아. 우리는 유한을 하고 있는데 혼자 거의 빨무하고 있기 때문에 무한 게이트, 무한 드래곤이 나올 거거든 이분은. 야, 그러면 경영권 방어는 문제가 아니지. 만약에 되기만 하면 지금 사십육 대 사십일로 삼자연합이 지금 오 퍼센트 더 샀다고 좋아 이제 주주총회 가면 이길 것 같아라고 둘이 더하면은 팔십칠 퍼센트예요. 거의 다 샀어. 이제 시장에 살 수 있는 것도 몇 개 없어요. 시장에 살 수 있는 주도 없어. 이제 거의 다 샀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만약에 빨무를 하는 무한 게이트, 무한 드래곤이 나오면 무조건 경영권을 방어하는 거니까 이 아이디어가 나온 순간에 신문기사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와, 신의 한 수다. 야, 이거 신의 한 수다. 야, 이거 상상도 못했는데? 만약에 이조 원의 수요를 가정해보면 지분율이 야 이십오 퍼센트야.
반칙이죠, 반칙. <laughs> 이십오 퍼센트면. 야, 지금까지 일 퍼센트, 오 퍼센트로 싸우고 있는데 혼자 이십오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으면 이거 뭐야 이거. 그러면은 우호 지분율은 당연히 오십 퍼센트 넘죠. 사뿐하게 넘습니다. 이거는 뭐 거의 이지스죠, 이지스. 모든 공격을 막아주는 무적의 방패막 이지스급이기 때문에 야, 이거는 되면은 신의 한 수다. 그러니까 당연히 대한항공 입장에서는 아시아나를 인수를 무조건 한다 그러겠죠. 아시아나 인수해서 회사가 뭐 흥할지 뭐 망할지 뭐 잘하면 되니까, 잘해서 내가 잘 키워서 흥하면 되니까, 그걸 떠나서 가만히 있으면은 저 삼자연합하고 지분율이 간당간당한데 야, 이 정도의 어떤 무한매벌 하는 분이 와서 나를 지켜준다면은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겠죠. 근데 대한항공 입장은 이런데 누가 반대하겠어요? <laughs> 삼자연합은 장난치냐 그러겠죠. 지금 케이씨지아이 포함해서 만도건설은 야, 지금까지 그 비싼 가격에도 조금씩 조금씩 사면서 사십육 퍼센트를 맞춰놨거든요. 이거 얼마를 더 산 거야 지금. 오 점 칠 퍼센트를 더 샀어요. 수천억 이상 넘겠죠 지금. 조금씩 조금씩 해서 드디어 다음번 이사회나 아니면 다음번 뭐 주주총회 때 뭔가를 해보려고 했는데 갑자기 뭐 삼자 유상 배정이네 뭐네 하면서 <laughs> 엄청난 애가 들어와서 이거 나가리가 될 것 같으니까 지금 장난치지 않은 거죠. 기존의 한진칼 경영진만 이득을 보게 하는 게 말이 되냐? 그 사실상 최대 주주잖아요 지금. 사실상 최대 주주가 입장문을 내놓고 반대라는 거죠. 산업은행의 아시아나 인수는 다른 주주들의 권리를 무시했다. 왜 반대하는지를 아셔야 돼요. 당연히 <laughs> 반대지. 얼마를 넣는데 지금. 게다가 이게 지금 문제가 뭐였냐면은 거의 다 왔죠. 케이씨지아이의 원래 계획은 이달 임시 주주총회 소집, 내년 일월, 지금 십일월 말이에요. 중순이죠. 두 달 남았어. 두 달. 두 달 뒤에 주총에서 경영권 확보. Two months 남았는데 여기서 지금 거대한 식초를 뿌리고 있으니 야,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일 년 넘게 투자를 해갖고, 일 년이 뭐예요? 수년을 투자했죠. 수년을. 게다가 케이씨지아이는 만약에 너희가 아시아나를 인수할 것 같아서 유상 증자가 필요하다면 돈을 우리도 같이 대겠다. 동일한 지분으로 달라는 거죠. 그쪽에 뭐 오 퍼센트 주면 우리도 오 퍼센트를 주던지 동일한 지분을 했을 경우에 참여할 의사가 있다라는 내용 증명을 발송했는데, 물론 그 회장님 입장에서는 <laughs> 이런 걸 쳐다도 안 보겠죠. 니들을 왜 줘? 당연히 쳐다를 안 보기 때문에 물론 지금 삼재연합 입장에서는 야, 이게 부당하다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아직은 결정은 난 건 아니죠. 물론 저 장관회의에서 통과를 할지 아니면은 삼자 배정 유상증자가 실제로 가능할지, 이게 실제로 안 가능할 수도 있어요. 분쟁 상황, 경영권 분쟁 중에 삼자 배정 유상증자라는 건 잘 안 돼요. 여기 나오죠. 대법원도 경영권 분쟁 중 삼자 배정 유상증자로 신주가 발행되는 것은 무효다. 만약에 이게 가능하면, 무조건 가능하면 세상에 경영권 뺏기는 사람이 없죠. 도와줄 사람만 있으면 누가 내 지분보다 많이 사면은 삼자 배정이다 해서 내 엄마한테, 우리 아빠한테, 내 친구한테, 나를 도와줄 다른 회장님한테 삼자 배정하면 무조건 이길 테니까 이것 때문에 원래는 안 된다는 건데 지금은 그게 아니죠. 왜냐하면 상대가 정부죠.
뭐 상대가 정부예요. <laughs> 산업은행이거든요. 구조조정을 위한 거죠. 국민적 어떤 이걸 위하는 거니까 아시아나가 망하면 안 되잖아. 아시아나 망하면 얼마나 실업자도 많이 되고 국민적 부를 높이는 거고 구조조정 중이기 때문에 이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삼자연합도 강력하게 뭐라고 얘기를 못하죠. 최대의 주주로서 정부 당국 및 한진칼 경영진과의 회합을 포함한 심도 있는 대화를 정중히 요청한다. 자, 정중히 <laughs> 요청해야겠죠. 여기다 대고 그게 말이 되느냐 그러면은 바로 다음날 인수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중히 요청해야겠죠. 모든 아이디어에 열린 자세로, 열린 자세로 이 검토할 자세가 돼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근데 분위기는 되는 것 같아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가 정비 부분은 이미 떼서 엠알오라 그럽니다. 이미 떼서 합치겠다. 정비 부분은 이미 저거랑 관계없이 먼저 떼서 합치겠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 저걸 결정할 수 있는 분들의 대충적인 말이 산업 경쟁력 강화 관계장관 회의를 열어서 대한항공의 아시아나 항공 인수를 확정할 예정이다. <laughs> 예정이다. 아, 이게 왠지 될 것 같은데 느낌상 표현상으로는 될 것 같은데 물론 추가 검토를 하거나 뭐 이런 걸 수도 있겠지만 지금 뉴스들 같은 경우에는 대한항공의 아시아나 인수가 내주에 확정될 것 같다, 뭐 이런 내용들이 줄줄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정말로 통과를 한다면 아직 결정은 아니지만 산업은행을 이제 우군으로 맞으면은 사실상 필승이니까 이 삼자연합은 지분율을 지금 사십육 퍼센트까지 올렸는데 뭐 궁지에 몰리게 됐다 이런 표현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뭐 궁지에 몰렸다 그래서 엄청나게 손해를 보는 건 아니고 뭐 지분을 팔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손을 잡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현재는 그런 상황입니다. 대한항공은 근데 사실은 이 이슈가 하나 더 있거든요. 대한항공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엘에이에 호텔을 하나 산 게 있어요. 윌셔 센터라고. 어떻게 생긴 호텔이냐면 엘에이에 가신 분들은 보셨을 겁니다. 전 안 가봐서 모르겠어요. <laughs> 이만한 이 어마어마한 호텔을 샀었는데 요거 개축했습니다. 요만한 호텔이었는데 이걸 이제 엄청나게 높은 호텔로 세우면서 여기다 돈을 얼마 넣었었지? 이천구 년부터 일조 팔천육백팔십팔억, 거의 이조 가까이를 넣으면서 저 월셔 그랜드 호텔이란 거를 세웠어요. 그 당시 회장님의 꿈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문제는 저 호텔이 잘 안 됐죠. 짓느라고 돈도 많이 들고 이것저것 하느라고 차입금도 지금 일조인데 일조를 대한항공이 사실상 보증하고 있고 담보로도 잡혀 있습니다. refinancing이라는 걸 지금까지 들어온 에프아이들한테 돈을 줘야 되기 때문에 refinancing을 하기 위해서 담보로도 잡혀 있고 그래서 엄청나게 손실을 많이 보고 있는데 연간 실적이 대충 보면은 한 천억씩 손실이 나는데다가 코로나가 왔죠. 호텔이 잘 될 리가 없죠. 지금 굉장히 휘청휘청하니까 이번에 대한항공이 저걸 팔 줄 알았어요. 이 월셔센터라는 거를 매각을 하고 손을 뗄 줄 알았는데 파는 대신에 일조 천억을 자금을 대신 넣어서 수혈로 살리겠다 그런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물론 코로나가 끝나면은 월셔 센터도 호텔도 잘 되고 대한항공도 잘 될 테니까 양쪽이 다 잘 돼서 돈을 많이 벌겠지만은 <laughs> 이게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은 지금 아시아나까지도 같이 가는 거니까 물론 뭐 대주주가 이제 뭐 산원이 된다면은 별 걱정이 없겠지만 어쨌든 뭐 그런 상황이고, 지금 이걸 돌이켜 생각해 본데 코로나가 오고 에이치디씨 헌산이 아시아나를 포기하고 그것 때문에 나비 효과로 대한항공에 영향을 미쳐서 지금 뭐 제삼자 연합이 대한항공의 대주주가 되는 게 사실상 불가능한 쪽으로 가는 이런 어떤 나비 효과가 일어나고 있는데, 참 세상 일은 역시 알다가도 모른다 이런 생각이 들고, 물론 아시아나 임직원들은 지금 반대합니다. 반대하겠죠. 여러분들 같아도 동일한 회사에 팔리면은 이 항공사 조직이 똑같은데 구조조정이 더 세게 될 거기 때문에 아시아에서는 당연히 반대라는 거고, 아까도 얘기드렸지만 대한항공 주가는 위로 아 <laughs> 위로 가다가 아씨 아시아나 하면서 지금 다시 아래인가 지금 위아래 봉들이 현란하죠. 빨간 봉도 크고 파란 봉도 크고 지금 위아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중인데 상당히 지금 갈집자를 하고 있고, 자, 그리고 하나 더 뉴스가 있습니다. 야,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 하나 일어났어요. 아, 이거 진짜 있을 수 없는 일. 이건 저도 이런 경우는 거의 못 봤는데, 자, 쌍용양회라는 회사가 있는데 우리나라 시멘트 업계 일 위입니다. 거기 우선주가 있어요. 우선주가 상장 폐지를 합니다. 쌍용양회라는 회사가 폐지를 하는 게 아니라 우선주를 다 사서 소각을 해서 우선주를 날리겠다. 이게 사실은 몇 달 된 뉴스인데 주가가 널뛰기를 한다. 이 상장 폐지를 하는데 왜 주가가 널뛰기를 할까? 내용을 잠깐 보셔야 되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었냐, 이런 내용입니다. 구천이백구십칠 원에 예를 들면은 강제 소각이 예정이 돼 있고 십일월 십일일까지 우리를 주면은 만 오천오백 원, 상당히 비싸게 주는 거죠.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비싸게 장내 매입을 하겠다. 이게 쌍용양회 대주주인 사모펀드, 여기 나오죠. 한앤코 얘기인데, 자, 이런 조건을 발표를 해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우선주가 많지 않으니까 쌍용양회를 상장 폐지하는 건 아니고 우선주를 다 소각해서 날리겠다라는 걸 발표를 합니다. 주주의 이익을 위해서 만 오천오백 원까지 사주겠다. 오, 좋구만 이러고 봤는데 이해할 수 없는 일이 펼쳐져요. 조금 이따 자세히 얘기 드리겠지만 처음은 여기거든요. 구천 원 하던 거를 만 오천 원에 사주겠다 그러니까 만 오천 원까지 올라갑니다. 여기까지 이해를 했어요. 만 오천 원 될 수 있지. 만 오천 원 사준다니까 당연히. 그런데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전량 소각 결정이 났거든요. 종가는 결정이 됐어요. 십일월 십칠일인가 십팔일에 구천이백구십칠 원 종가가 결정이 됐어요. 그 전에 하루 이틀 전에 여기까지 팔면은 만 오천오백 원에 대주주가 사주겠다라는 것도 결정이 됐습니다. 땅땅땅 쳐서 결정이 끝났어요. 그러면은 만 오천오백 원으로 주가가 쭉 가야 되는데 갑자기 믿기지 않는 일이 펼쳐집니다. <laughs> 이게, 이게, 아니 이게 왜 올라? 이거 종가는 결정이 돼 있어요. 이게 아무리 아무리 많이 왜 백만 원이 가건 일억 원이 가건 마지막 날 종가는 구천이백구십칠 원이에요. 이건 강제 소각입니다. 그날 그걸로 내 주식이 없어지고 내 계좌에 저 돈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가격이 올라. 와, 이게 물론 이유는 있었겠지. 혹시라도 계획이 뒤집힌다든지 아니면은 이게 뭐 전체를 소각을 못할 테니까 얘네들이 이런 루머가 돌았다는 건 저도 알아요. 이 대주주가 이걸 전체를 백 퍼센트를 못 사면은 소각을 못할 테니까 백 퍼센트를 사기 위해서 십만 원이 갈지라도 이 주식을 다 사야 된다. 그래서 목표가 십만 원이다. 그래서 팔만 육천 원까지. 근데 그거 아니거든요. 그건 루머죠, 루머. 실제로는 결정이 됐습니다. 근데 가격이 오르는데, 자, 요 얘기를 한 십 분에 걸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이성적이지 않다는 걸 약간 느낄 때가 있는데, 자, 사모펀드 한앤컴퍼니 워낙 유명한 회사죠. 이천십 년도 초반에 등장을 했는데 토종 사모펀드죠. 이게 뭐 싱가포르의 자금을 받아왔다 해서 굉장히 유명했는데 쌍용양회라는 회사를 인수합니다. 국내 시멘트 업체 일 위 이천십오 년에 인수를 해요.
근데 얘네가 그 당시에는 굉장히 잘 나갔어요. 나름 시멘트 생산 능력 우리나라 일 위, 국내 점유율 이십일 점 삼 퍼센트인데 얘네가 사모펀드다 보니까 굉장히 머리를 씁니다. 어떤 머리를 쓰냐면은 워낙에 똑똑한 분들이죠. 이천십이 년에 쌍용양회를 사기 전에 시멘트 회사들을 공격적으로 인수합니다. 일 호 블라인드 펀드를 만들어서 한앤컴퍼니라는 데에서 이런저런 회사들을 많이 사요. 예를 들면 유진기업의 광양 슬래그 시멘트 공장 사고, 포스코 계열의 무슨 뭘 사고, 대한시멘트를 통해 뭘 사고 하면서 시멘트 회사들을 공격적으로 산 다음에 이 호 블라인드를 통해서 이 우리나라 국내 시멘트 업체인 일 위 일 쌍용양회를 인수합니다. 인수해갖고 어떻게 만들었냐? 쌍용양회가 지금까지 샀던 시멘트 회사들을 다 사면서 시멘트 왕국의 수직 계열화를 이뤄내요. 요런 식으로. 한마디로 한앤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쩐주들한테 돈을 받아서 시멘트 어떤 왕국 제국을 만들어요. 사실 뭐 자기 돈이냐 남의 돈이냐의 문제일 뿐이지 뭐 손정의나 뭐 우리 버핏형이 하는 거하고 비슷하죠. 이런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 굉장히 강력한 어떤 이런 시멘트 왕국을 만듭니다. 사실 그게 이거거든요. 남의 돈으로 만든 거죠. 이렇게 해갖고 우리가 가치를 높여서 더 비싼 회사를 만들어서 팔겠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쌍용양의 가치를 더 올릴 수 있고 수직 계열화가 됐기 때문에 더 원가 절감을 할 수 있고 더 좋은 제품을 더 싸게 만들어서 시멘트에서도 대박이 날 수 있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쩐주들을 설득한 다음에 실제로 지배구조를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만들어내고 나니까 시멘트 업계의 당시에 업계에서 최고의 강자로 부상을 하죠. 근데 물론 이 시멘트라는 게 누가 보더라도 요즘에 뭐 건설을 그렇게 많이 할 것도 아니고 그렇게 업황이 좋아 보이진 않거든. 좋아 보이진 않지만 마른 수건을 엄청나게 잘 짜내죠. 시너지를 낼 기업들을 인수하는 거를 우리가 기법상으로는 이런 거 알 필요 없지만은 볼트온 기법이라 그래요. 여러 가지를 회사를 산 다음에 이거를 잘 꿰서 전체 회사 가치를 높이는 어떤 그런 전략을 쓰는 건데 기가 막히게 잘 했던 거죠. 그래서 시장의 최강자 지위를 확보하고 얘네가 뭐 굳이 이런 건 아실 필요 없지만은 원가 절감을 합니다. 다 자기들 회사니까 직렬 구조로 원가 절감을 하고 예를 들면 매출 원가 같은 거를 쭉 낮추죠. 사모펀드니까 쭉 낮추고 훌륭한 거래들을 많이 하고 예를 들면 폐기물 처리 예전에는 유연탄으로 떼던 것도 뭐 폐기물로 뗀다든지 탄소 배출권을 뭐 거래한다든지 새로운 뭐 수익 모델을 만든다든지 역시 사모펀드다운 그런 걸 한 다음에 가격을 올려요. 쌍용양회 하면은 최근에 많이 가격이 올랐거든요. 시멘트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굉장히 좋아지고 구조조정이 굉장히 성공적으로 되면서 가격이 두 배 가까이 올라갑니다. 사실 성공적이에요. 그래서 사모펀드 입장에서 exit만 잘하면 돼요. 잘 만들었잖아. 저런 구조를 잘 만들어서 어떤 원가 절감과 새로운 전략을 통해서 가격을 올리는 데 성공을 했어. 이러면 나오면 돼. 게다가 쌍용양회라 그러면 고배당으로 굉장히 유명해요. 배당계에서는 굉장히 유명합니다. 사모펀드가 들어오면은 보통 배당을 많이 하니까 자기들의 몸이 이미 들어간 돈을 exit하기 위해서 배당으로 굉장히 유명한데, 자 이제 슬슬 오 년 정도가 됐어요. 이제 exit를 해야겠죠. exit를 해야 되니까 이런 걸 합니다. 지난번에 배웠던 무상감자, 십 대 일 무상감자라는 걸 해요. 무상감자는 보통 악재거든요. 근데 쌍용양회에서는 악재가 아니에요. 왜냐면은 공지를 했거든요. 십 대 일로 무상감자를 해. 그래서 그거를 잉여금으로 내린 다음에 그 잉여금을 배당을 하겠다.
십 대 일로 무상감자해서 어, 나쁜 거잖아. 그게 아니야. 구십 퍼센트인 돈을 잉여금으로 바꾼 다음에 그거를 배당을 하겠다. 그럼 배당을 얼마까지 할 수 있다? 배당 가능 이익을 일조 원까지 늘리겠다. 그러니까 주주들 입장에서는 <laughs> 사실상 돈으로 준다는 거기 때문에, 물론 쟤네가 지분율이 워낙 높기 때문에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가져가겠지만 배당 가능 이익을 일조로 늘리겠다 그러면서, 그럼 이런 일을 왜 하느냐? 배당을 많이 해서 최대한 덩치를 줄이면, 예를 들면 쌍용양회를 뭐 삼 조에 팝니다. 그럼 비싸더라도 일 조를 배당한 다음에 이 조에 팝니다. 그러면 싸게 느낄 수 있거든요. 매각의 영향이기 때문에 드디어 exit를 준비를 하는구나. 그래 뭐 충분히 가능한 일이다. 그래서 보통주는 십분의 일 액면감자하고 배당을 하고, 아까 나왔지만 우선주는 돈을 주고 유상 소각 백 퍼센트를 날려서 상장을 폐지시키겠다. 우선주는 보통주 있지만, 자 그렇게 전략을 짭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나왔던 게 쌍용양회 우선주가 당시에 구천이백사십 원이었어요. 근데 구천이백사십 원에 팔라 그러면 잘 안 팔 테니까 만 오천오백 원에 육천 원 더 주는 거죠. 한 주당. 육천 원 더 줘서 우리가 사겠다. 한 달 동안 공개 매수를 진행하겠다. 칠십 퍼센트 높은 가격에. 그게 여기입니다. 요때 구천 원 하던 거를 만 오천 원, 칠십 퍼센트 높은 가격에 우리가 공개 매수를 진행하겠다 그래서 만 오천 원에 딱 가격이 와서 붙어요. 굉장히 이성적이죠. 만 오천 원에 사준다 그러니까 만 오천 원에 딱 갖다 붙이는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 펼쳐지는데, 여기서 논리는 이런 거예요. 쟤네들은 상장 폐지를 결의했기 때문에 전체 주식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취득을 해야 자진 상장 폐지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저게 십만 원이 가건 백만 원이 가건 못 산 만큼 쟤들은 살 거다. 이게 여기 이제 이데일리 기자가 쓴 게 아니라 이게 보통 게시판에 도는 글입니다. 지분 구십오 퍼센트를 확보하지 못하면 자진 상장 폐지를 못한다. 그러니 얼마가 되더라도 회사가 매입할 거다. 주당 십만 원은 갈 거다. 근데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그 당시에 이미 공지가 돼 있었거든요. 이게 구십오 퍼센트 확보 안 해도 뉴스로도 나왔어요. 상장 폐지가 된다. 구월달 뉴스입니다. 구십오 퍼센트 규정을 믿고 만약에 산다면은 그런 규정은 해당 사항이 없다. 그냥 구천이백구십칠 원 종가는 결정돼 있다. 투자자 주의하래. 뉴스가 많이 나왔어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다 알죠. 설마 내가 돈을 넣었는데 이 뉴스도 안 볼까? 나도 보는데. 당연히 주주들은 다 이 뉴스를 봤는데 <laughs> 그래서 이게 거래소는 이 같은 안을 검토한 결과 문제가 없다. 왜냐면은 유상소각에 따른 상장 폐지니까 구십오 퍼센트 룰에 들어가지 않는다. 우선주 자체를 전량 소각할 경우에 사실상 빈집이기 때문에 이 집을 상장 폐지하는 거에는 구십오 퍼센트 조건은 없다라고 확인을 해줬는데, 이게 물론 이렇게 애들이 비싸게 사는 이유는 쌍용양회가 여러분들 워낙 유명한데 이게 테마주의 대명사입니다. 아주 고전적인 테마주예요. 아주 고전적인, 정말 유명한 고전적인 테마주예요. 왜냐면은 이게 시멘트 회사잖아요. 시멘트가 무슨 테마일 것 같아요? <laughs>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할 텐데, 이게 우리나라 대통령과 뭐 북한 누구하고 악수를 하거나 럼프 형하고 정은이 형하고 악수를 하면 가격이 올라요.
이게 대북주야. 이게 아주 유명한 대북주예요. <laughs> 이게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대북주입니다. 이거 뭐 둘이 악수만 하면은 야 북한에 깔 시멘트 양을 생각해봐라 이런 글이 게시판을 달고요. 야, 북한에 시멘트 다 깔아야 되잖아. 거기 도로를 우리가 얼마를 넣어야 되는데 지금 져야 될 아파트가 한 천만 호가 뭐 한 이천만 원 될 것 같은데, 그럼 저 역사와 전통을 가진 대북 테마주예요. 이게 여기가 오른 이유가 시멘트 효과가 좋아서가 아니라 이게 당시에 손잡던 때잖아. 정은이하고 손잡고 뭐 노벨 평화상에 도전한다는 중 제가 건설주를 사도 그때 아닙니까? 뭐 하여튼 뭐 그때인데, 그래서 역사와 전통을 갖고 있는 전통의 테마주인데 그 한앤컴퍼니 입장에서는 야 이게 좀 너무한다, 자기들과 뜻이 맞지 않다. 그래서 쌍용양회 자체는 상폐를 앞으로 할지 모르겠지만 당장은 할지 못하니까 우선주만이라도 일단 투자자 보호라는 어떤 그런 신호와 몸값을 올릴 수 있는 걸 신호로 줄 수 있으니까 우선주를 좀 비싸게 사주겠다 뭐 이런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십일월 십이일 날 매매거래가 정지되고요. 십일월 십육일 날 동의하고 관계없이 구천이백구십칠 원의 유상소각이 결정이 됐어요. 내가 백 주를 갖고 있건 천 주를 갖고 있건 내 계좌에 곱하기 구천이백구십칠 원에서 돈으로 들어옵니다. 결정이 됐어요. 근데 저게 결정이 됐는데 <laughs> 이게 왜 이러는 거예요? 저 디데이가 내년이나 내후년이 아니라 요때입니다. 요때. 요날 구천이백구십칠 원이 결정이 돼 있어요. 근데 왜 가격이 여기 있는 거지? 아무리 내가 많이 들고 있건 비싸게 들고 있건 상관없이 이날 이 주식은 없어져요. 계좌에서. 이걸로 들어오는 거야. 이게 손해예요. 이만큼이. 들고 있으면 그냥 손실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팔아야 될 거 아니야. 노래가 이미 끝이 난, 결론이 난 노래인데 중간에서 움직이는 것도 신기한데 최소한 이때는 이해라도 할 수 있어. 변동성이 있으니까. 아 이날은 갖다 붙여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이날은 최소한. 아니면 얘네가 공개 매수 마지막 날이 여기 언저리니까 만 오천 얼마였잖아요. 여기다가는 붙여야 될 거 아니야. 최소한. 이 여기는 너무 사만 원은 너무했잖아. 만 오천 원이 이거 왜 안 붙일까? 아무리 생각해도 좀 이해가 좀 잘 안 되는데, 물론 어떤 루머라든지 저게 혹시 뒤집히지 않을까? 아니면 뭐 새로운 어떤 논리가 있을 수 있는데, 거래소 관계자가 이미 장내가 매수 가격 만 오천오백 원을 밝혔는데 대주주가 구십오 퍼센트 사들여야 되는 의무가 없다. 이게 뉴스로까지 나온 거잖아요. 급등하는 건 좀 신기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게시판 같은데 왜 이런 거 보면은 변동성이 좋으니까 <laughs> 나는 할 수 있다. 이렇게 변동성이 좋으니까 이게 가격이 아래로 가기 전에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 수 있다는 거죠. 야, 이게 너무하잖아. 근데 야 누가 보더라도 가는데, 아니 이게 파셔야 돼요. 정말 안타까워서 그래요. 파셔야 돼요. 이게 십일월 십일 이미 지났긴 했는데 장중거래를 통해 충분한 수익을 확보할 수 있다. 물론 변동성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긴 한데 마지막은 결정이 돼 있거든. 더 이해가 안 되는 게 중간엔 그렇다가도 마지막에 근처에 가야 되는데 상장 폐지 한 달 앞두고도 나흘 연속 상한가. 그래서 해낸 분이 있긴 하겠죠. <laughs> 해낸 분이 있긴 한데 아 이게 너무 하잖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회사한테 물어봤어요. 뭐 다른 계획이 있냐. 그때 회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당황스럽다. 다른 계획이 있을 리가 없지. 저건 이사회하고 이미 결정이 난 건데 저게 뒤집히기가 힘들잖아요. 웬만해서는. 게다가 최대주주 지분율이 팔십 퍼센트예요. 최대주주가 결정하면 끝이에요.
최대주주 지분율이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러면 걔네들끼리 모여갖고 이거보다 높으면은 뭔가 바꿀 수 있는데 <laughs> 최대주주 지분율이 팔십 퍼센트야. 내가 결정되면 끝나는 거야. 십일월 되면 무조건 강제 소각은 결정이 됐는데, 그래서 보니까 공개 매입 마지막 날에 급락을 한다 그러는데, 물론 급락은 했습니다. 십칠 점, 이것도 이해가 안 돼. 왜 십칠 점 팔오 퍼센트가 빠졌지? 마지막 날인데? 이거 무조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빠져야죠. 가격이 여기 있는데 여기서 요만큼밖에 안 빠졌다는 거 아니야. 마지막 날에도 안 던지는 분들이 계시니까 이게 삼십 퍼센트가 못 빠진 건데, 아니 던져야지. <laughs> 여기라니까. 결정은 돼 있어. 마지막 날에 이게 왜 안 던지지? 아, 물론 손실을 봐서 뭐 못 던질 수도 있는데 이게 마지막 날에도 못 던졌어요. 그래서 누가 좋았냐? 이거 누가 좋을 것 같아요? 저걸 우리가 못 던지면? 아, 매수가 없지 않죠. 매수가 없으면은 하한가였어야지. 십칠 점 팔오 퍼센트라는 거는 매수가 있다는 거죠. 이거 매수가 있는 것도 신기해. 어떻게 매수가 있지? 이 매수가 있는데 누가 가장 좋겠어요? 회사가 좋죠. 회사는 수십억 벌었어요. 만 오천오백 원에 사야 되거든? 그냥 사겠다 내가 주주같이. 그리고 흔들리는 거 싫고 어쨌건 우리가 exit를 해야 되니까 우선주를 날리겠다. 만 오천오백 원에 공개 매입을 선언했는데 여기다가 안 주는 거야. 얘네는 만 오천오백 원에 사서 구천삼백 원에 소각을 결정을 했거든요. 그럼 이만큼 한 육천 원은 손실을 보겠다. 이 정도는 그냥 우리가 보고 넘어갈게 그 생각을 했는데 만 오천오백 원에 안 주는 거야 사람들이. 구천삼백억 소각이 결정돼 있는데, 아 여기다 여기다 줘야 될 거 아니야. 이게 가격이 이거라니까. 여기다 줘야 되는데 안 주는 거예요. 왜 안 주는 거예요? 물어보니까 여기도 모르죠. 여기도 물음표를 띄고 있는 거야. 글쎄요, 나 왜 안 주지? 만 오천오백 원, 육천 원에 비싸게 지금 사고 있는데 마지막 그 순간까지 여기다 안 줬어요. 시장 가격이 이만 육천칠백 원에 끝났어요. 이만 육천칠백 원이면 만 오천오백 원 <laughs> 여기다 한 주에 만 원 차인데 이만 육천칠백 원이 결국에 구천삼백 원에 강제 소각으로 끝났어요. 아, 물론 너무 소액을 갖고 있어서 관심이 없던 분들이 좀 많을 거고, 제 생각에 좀 많을 거고, 아니면은 마지막까지 뭔가 루머 같은 게 좀 뭐 돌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요. 뒤집힐 수 있다든지 뭐 결정을 바꾼다든지 이런 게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 아니면 너무 작으니까 뭐 몇만 원 있는 분들은 까먹었을 수도 있지. 그 정도는 까먹을 수 있는 분들이 좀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게 공개 매입 마감 전일날 이미 손실이 확정됐습니다. 왜냐면은 그때 당시가 이만 육천 원인가 그랬어요. 그때는 하한가를 가도 만 오천오백 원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끝났죠. 이미 손실이 이, <laughs> 이틀 전에 끝났어요. 마감 전일날 이미 손실이 확정이 됐는데 결론적으로 뭐 이 노래가 끝났죠. 끝났습니다. 옛날 얘기입니다. 이미 지난주에 끝났는데 결국에 들고 있던 주식이 구천삼백 원에 소각이 됐어요. 반전 없습니다. 소각이 됐어요. 그리고 끝났어요. 이만큼이 다 손실인 거예요. 들고 있는 분들은. 이게 회사가 손실을 보겠다고 <laughs> 얘기를 하고 들어간 건데 이게 우리 돈이잖아요. 조금 너무 아까워 보면서 아, 좀 안타깝기도 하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됐냐, 이 우선주의 폭탄 돌리기라고 했는데 끝났다. 최종 손실액 오십삼억. 아까 전에 그 차이 있죠? 들고 있던 최종 종가와 구천삼백억 손실하는 요 사이가 오십삼억이 날라갔어. 우리 중에 누군가가 받을 수 있는 돈이 정말 소액을 들고 있었어도 몇만 원이라도 받을 수 있던 돈인데 신경을 안 썼을 수도 있고 너무 소액이다 보니까, 아니면은 이 룰을 잘 몰랐을 수도 있죠. 설마 설마 하다가 아니면 너무 바빠서 그냥 이 대주주가 원래는 감당해야 될 오십삼억을 우리가 같이 짊어지는 이십삼만 주라고 하니까 그냥 그렇게 되면서 이 노래가 끝나니까 문의 전화가 쏟아졌다 그래요. <laughs> 이렇게 아이알 담당자나 이런 어떤 기업 설명 담당하는 분한테 주주들의 문의 전화가 쏟아지고 있다. 뭐 바뀌는 거 없냐고, 뭐 상장이 유지될 가능성이 없냐, 뭐 주주총회 다시 안 하냐, 뭐, 뭐, 뭐 안 했겠죠. 무슨 일은 많을 텐데 좀, 좀 안타까워요 진짜로. 이걸 몰라서 그랬을 수도 있거든. 투자자가 손실 최소화를 위해서 마련한 최대집주 매입도 끝났기 때문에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죠. 그냥 내 통장에 구천 얼마 들어오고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이런 뉴스가 있을 때 내가 뭐 갖고 있으면은 좀 잘 살펴봐야 돼. 몰라서 그랬을 수도 있거든. 이분들이 바보나 멍청해서 그랬을 리가 없잖아요. 일 번은 헛된 루머에 살짝 넘어갔었는데 이 번은 몰랐지. 몰랐거나 삼 번은 시기를 너무 바빠서 놓쳤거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꼭 이런 게 있으면 잘 살펴봐서 오십삼억 아깝잖아요. 오십삼억이면 와, 이게 <laughs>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꼭 좀 살펴보셨으면. 물론 이 모든 거는 우선주 얘기입니다. 그것도 또 이상해. 아니, 우선주와 일반주가 동일한 회사 주식이잖아요. 일반 주식은 이거 그냥 쌍용양회 주식이거든요. 평온해요. 뭐 그냥 그래요. <laughs> 뭐 이러고. 야, 근데 그 뭐 아무리 소각이 있다 그래도 얘는 뭐야 이거. 이거 똑같은 건데 이게 왜 올리고 왜 내려가고 하는 건지. 이게 사실상 코인과 다를 바가 없는 뭐 도박 <laughs> 뭐 다를 바 없이 그냥 춤을 추는 거니까 일반주는 전혀 움직임이 없는데 우선주 혼자서 저렇게 막 치다가 결론적으로는 모두가, 물론 번분도 있겠지만 들고 있던 모두가 피해를 보고 오십삼억의 쌍용양회 우선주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게 뭐 다시 반복이 될 수 있는데 꼭 룰을 좀 살펴보셔야 된다.